누군가가 1등으로 선두로 추월하잖아. 그럼 그 인원이 알아서 자동으로 선두가 되는 거야. 와, 왜 이렇게 많아졌어 갑자기.
와, 미쳤다. 너무 멋있다.
지금부터 추월해도 되는 부분이야?
자, 1등 꼬리 잡기.
이거 바다로 가서 한번 웨지 포메이션 한번 해볼까?
아, 일단은 자연스럽게 이거 추격전 먼저 하고.
먼저
하다 보면 근데 그림이 나오더라고.
피로 무력화 됐죠?
아직 날아가고 있죠? 아직 날아가고 있죠?
이건 연습의 일환이라고.
피로 뭐 꼬리에서 뭐가 나오는데?
오!
와우.
아, 누구야?
오케이, 한 명 나가리.
오케이, 나가리.
어부지리.
나가리 누구야?
와, 이거 조명.
로아야?
하나 더 나가리.
나하고
아, 부딪혀서?
와서 꼬라박았어.
아, 그럼 두 명이구나.
와. 근데 나 놀라운 거, 나 지금 어디까지 왔어?
뭐야, 지금
누구 한 명 튕겨서 막 절로 날아가더라고.
라카까지 왔어, 라카까지.
그리고 지금 꼬리달기 없어.
오케이, 이마트가 따라갑니다.
아, 나 합류합니다. 다시 뽑아서 다시 갑니다. 와, 근데 아, <laughs> 진짜.
와, 진짜 재밌다.
아, 나 추월했는데 무력화가 없어갖고 안 따라왔구나.
추월하면 제우스가 무력화.
오케이, 따라잡았다.
제우스 없어?
누구 해줄까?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이거 막
왜 이렇게 많이 터져나가? 오케이, 3등.
아, 이거 데이문이구나.
아이들 여기서 뭐해?
헬기 가지고 레이싱.
마주 빨리 들어와봐. 개꿀재미.
이건 car chasing이 아니라 헬기 chasing이라고 해야 되나?
오케이, 마슈 할게. 잠깐만 기다려.
와, 진짜 너무 재밌는데?
제우스로 나 좀 살려줘.
다 타고 지금 chasing하고 있어.
제우스로 엘렌 좀 살려줘.
엘렌?
와, 이게 다들 1등 먹겠다고 최단거리로 움직이니까 막 다들 부딪히고 난리 난다. 이 코스만 파면 안 되겠다. 위험하다.
와, 나 진짜 헬기 1도 못 말았는데 이거 한다고 지금 집중해서 지금 날고 있는 거 봐. KG 떼고 KGA 달라고.
훌륭한 선택입니다.
누가 1등이야? 누가 1등이야?
어떤 누구야 지금?
선두가 누구야?
선두 먹는 거 같은데?
나 선두 피로다.
피로야? 피로 어딨어?
지금 약간 1등 하고 뒤에
아니야, 멍군데? 맵상으로 멍군데?
멍구 맞아, 멍구 맞아.
아, 오케이. 1등 나가리. 내가 선두인가? 누가 뒤에서 총 쏴요! <laughs> 누가 나한테 총 쏴요! 살려주세요!
그래, 누구 한 명 공격팀 밑에.
누가 나한테 총 쏴요!
야, 이게 고급형이 바람이랑 맞바람으로 하니까 자꾸 속력이 낮아지네.
지금 내가 선두 맞아? 나 따라오고 있어 뒤에?
어, 나 이 뒤에 따라오고 있어.
아이들 마슈버 그냥 일반 도시로 들어가면 되니?
어.
아무거나 들어가.
대문 뒤에 공격형.
아니 나한테 총 쏴. 저걸 어떻게 따돌려야 되나?
아, 어쩔 수 없다. 속도를 위해서 결국에 고급형을 선택하게 되었다.
아, 근데 로아, 나 맨 꼴찌 출발했거든?
네.
어차피 앞에서 다 터져서 순위 경쟁할 필요가 없어.
나 이마트랑
진짜 꼴찌에서 1등이 된 건 나지.
그치 그치.
그 와중에 터진 거 많이 봤지.
다큐야 다큐야 다큐.
됐다 됐다 됐다.
데이문, 내 다큐 날렸어. 너 다큐 살아있네?
나 안 날렸어.
내 것만 노란색 됐구나.
됐다, 나 기스 든다.
그렇지.
다 무력화됐죠?
아니 뒤에서 또 총 쏴요.
아, 이제 1분만 남은 것 같은데 아니네? 더 남았네?
고급 모드로 지금 비행하고 270으로 날고 있거든?
이마트 갑니다. 지금 뒤에 따라 붙었어요.
그 지금 제우스인 인원 중 그 제타 좀 치료 좀 해주세요.
와, 잠깐만. 우와.
헬기도 하나만 주세요. 아, 이거 근데 그냥 공리랑 리트리버 내가 경찰가 들고 재밌겠다.
데이문 일부러 성격줄.
와, 데이문 일부러 지금
성격줄 읽어봐.
고급 모드 다 죽이겠다고 저거.
아, 양옆 다 잃었어. 양옆 다 잃었어.
난 끝까지 쫓아갑니다.
따라와 따라와.
나 양역이라서 떨어졌어.
따라와.
되겠다.
오케이, 마슈 도착. 뭐 무장하고 이륙하면 되나?
아, 이거
오케이, 이마트가 3등.
내
속도가 전부가 아니라고.
되겠다. 내 전공으로 갈래.
너무 재밌네.
아니 작전 채널보다 여기 사람이 더 많아.
내 전공으로 가야겠다. 안 되겠다.
가이드 룰 어떻게 되지?
그냥 선두 따라잡으면 돼.
아, 다 죽이는데?
저공 비행으로 잘 따라잡아야 돼.
잠깐만, 다큐 이거
내 저공 비행이라고 계속 신경을 써줘야 돼.
근데 나 무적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기절했는데?
시간 있는 제우스 소요카드한테 블랙호크 하나만 소환해주면 안 될까?
무적까지 어딨어?
있으세요?
그냥 뽑자.
뽑았어 뽑았어.
살려주세요.
아, 쉴드 하나
오케이, 데이문 바로 뒤까지 따라 붙었어.
아우, 프로펠러 소리 너무 가까워요.
마슈 간다.
피로 좀 살려주세요.
다큐 이거 공리 타도 돼?
아, 또 쏘네.
고급 모델러도 이 정도 해줘야지.
나는 가이들이 급선에 약하다는 걸 알고 있지.
나왔는데 누구야?
리브가 살려줘.
아니 가이드 동리랑 유튜버에서 경도 경찰으로 좀 재밌을 것 같아.
이번 기절해.
도망가는 쫄깃한
누가 살려줘.
오케이, 데이문 정면에서 선회해가지고 따라붙어요.
무적이 안 걸린다.
카육공 뭐야?
뭐야, 갑자기
하유공. 자, 아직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들?
무적.
뒤에 데이문 뒤에 나 하고 내 앞에 사이에 있는 거 누구니? 두 번째 누구야? 데이문 바로 밑에 뭐 뒤에 붙어있는 거.
어우.
누구 하나 데이문 바로 뒤에 붙어있는데 저거 누구지? 너인가?
그거 앨런이야.
아, 엘렌?
나 무적 아닌데?
앨런 로아.
우와, 엘렌까지.
항공 교관.
아, 엘렌 비행 루트가 너무 따라잡기가 힘들어. 방금 따라잡았다 싶었는데.
네?
무적이 아니에요.
아니 무적 잠시만요. 누구죠?
지금 맨 앞에 있는 거 데이문이지. 오케이.
데이문 빼고 다 터졌네.
무적.
드디어 엘렌이 오셨구만.
이제 다 못 걸어.
지금 꽁물이 엉덩이 냄새 맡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어디 한번 따라올 테면 따라와 봐.
너무 너무 아픈데?
마슈도 간다.
데이문 엉덩이 냄새가 향기로운데?
아하. 아직 멀었어. 아직 프로펠러의 소리가 잘 들리지 않는다고.
시간 남는 재밌어.
누구 뭐 필요하니?
소요카제 앞에 블랙호크 하나.
오케이, 알았어.
MCC에도 로그인이 안 돼.
아, 왜 거리가 줄어들질 않는데? <laughs>
소요카제도 합류해. 이거 진짜 엄청 재밌어.
소요카제 블랙호크 우측에 타고 연습 좀 해야 돼.
자, 전신주 아래로 통과해야 돼요.
아니, 엘렌이랑 데이문이랑 지금 속도 몇이니?
200 정도?
아니 왜, 아 그러니까 속도가 안, 거리가 안 줄지.
나 시프트에서 손가락 뗀 적이 없어.
나도 지금 계속 붙이고 있는데 속도가 거리가 안 줄어.
데이문은 너무 사격이야. 아무도 못 이겨.
지금 얘 앞에 마쇼프 가는 인원.
자, 어떻게 뭐 따라오고 있다는 사람들 어떻게 된 거야?
엘렌은 지켰는데
아니 너무 멀어요. 저 출발 지점이 돼 있어요. 서고요.
아, 엘렌
아, 바로 쫓아갑니다.
아하.
속도 냅니다.
인코스 팝니다.
하지만 여기서 전길줄 아래로 내려간다면 뒤 있는 가이드는 어떻게 될까?
오케이.
오케이!
터지는 소리가 났네.
아,
이마트 갑니다.
역시 전기줄이다.
아니 나 무리하게 인코스 파다가
가자 데이문. 한번 가자.
바로 갑니다.
아하! 리브가! 좋아.
와, 이가 전기줄 막 그대로.
역시 전기줄이다.
지그재그 코스.
리브가 바로 뽑아줄게.
아우, 젠장.
공격형 원하는 이제 빌려서 뽑아줄게.
아, 엘렌 진짜 잘해.
이마트도 안 되네. 유틸리티.
옛날에 가파도.
아하! 역시 전기줄이다.
다 그냥 갑니다.
아, 이마트 위험했고요.
자, 이거 지그재그로 와야 돼요.
아하, 이마트 나무를 피하지 못하고
뒤에 저기
저 뒤에서 누구 총 쏴요.
자, 이것만 달립니다.
아하, 이럴 수가.
뭐야, 왜 거꾸로 오고 있어?
엘렌 1등 됐어.
아, 뭐야?
뭐야?
카 이거
봐봐라.
이렇게 좁았어. 생각보다 좁았어.
이제 엘렌이 선두에 엘렌 따라가는 거야?
그때 찍고 돌아가야겠다.
길막질.
야, 이거
데이문 이거 영상 찍었지? 나중에 올라오지. 난 자러 갈게.
네,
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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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잘.
대태 기절했네.
데이문이다, 데이문.